리스왕이 왔어요. 아, 날씨가 너무 더워요. 야, 진피디 안 더워?
아, 더워 죽겠습니다.
아, 진짜 잠깐 서 있었는데 또 막 땀이 송글송글 납니다. 아, 자, 이렇게 장렬하는 태양에 남자의 차는 뭐다? 바로 쿠페다. 보통 쿠페하면 우리가 이렇게 낮은 세단형 쿠페를 생각하지만 저처럼 이렇게 등치가 커다란 사람들은 뭐다? suv 쿠페를 탄다. 그래서 오늘 차량 따라오세요. 자, 보시다시피 보기만 해도 그냥 포스가 잘잘 넘치는 벤츠 에스유브이의 중심 라인업이죠. GLE 클래스의 쿠페형 모델, 고성능 모델, 퍼포먼스 모델 바로 GLE 오십삼 쿠페인데, 오, 진피디 이거 색깔 좀 독특하지 않아?
이거 포르쉐 크레용 아니에요?
완전 크레용이지 않아 이거? 이게 알파인 그레이라는 색깔인데 이게 보면은 조금 일반적인 GLE 오십삼이랑 다르더라고. 왜냐? 이 차량은 바로 에디션. 어떤 에디션? 지금 우리가 있는 장소는 경기도죠, 경기도. 근데 우리나라 수도는 어디다?
서울.
서울, 서울, 서울. 바로 서울 에디션 차량입니다. 서울 에디션. 야, 아 근데 웃기는 게, 아니 구리 에디션도 없고 어디 뭐 남양주 에디션 없는데 왜 서울 에디션만 있는 거야? 이 정도면 솔직히 부산 에디션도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자, 포르쉐 크레용을 빼다 밝은, 요즘 이제 또 비엠더블유에서는 브루클린 그레이라는 색깔을 밀더라고요. 하지만 이 차량은 아주 매트한 밀키한 느낌의 이 그레이 색상인데 색상 자체도 독특하고, 이게 왜 에디션이야? 에디션이라고 한다면 보통 일반 차량보다는 뭔가 다른 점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봤더니요, 요, 요 육십삼 단조 휠, 예, 요게 이제 육십삼 에이엠지에만 들어가는 휠이거든요. 이게 뭐 지바겐, GLE 육십삼 AMG, gls 이런 거에 들어가는 휠인데, 야, 휠 이거 진짜 제가 진짜 좋아하는 휠이에요. 요게 오십삼인데 육십삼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이거 열면 일단 핸들 자체가 이번에 신형 잠자리 휠, 여기 또 카본, 요 카본이 딱 들어간 거예요. 원래 스포츠카는 뭐다? 카본이다. 그리고 좋은 차는 뭐다? 여기 부들부들한 알칸타라가 들어간다.
알칸타라가 천장에는 아닌 것 같은데.
천장까지 바르면 비싸잖아. 이거 가격이 일억 육천인데 에디션인데 좀 더 비싼데 천장까지 하면 뭐 일억 팔천. 야, 그럴 거면 왜 이거 사? 포르쉐 카이엔 사야지. 안 그래?
인정.
짜잔! 남자는 뭐다? 강렬한 레드다. 시트는 블랙이지만 그래도 요 레드 시트 벨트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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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한 거 아닙니다. 저 빨간색 아니에요. 이거 노딱 붙으면 난리 납니다, 이거. 자, 그리고 요 차에는 또 요 도어 트림에도 카본, 카본이 딱 들어가 있고요. 부메스터 들어가 있고, 아, 뭐 좋은 건 다 때려 넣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야, 근데 이거 진짜 쿠페 라인이 확실히 일반형보다는 이게 훨씬 라인이 이쁘긴 해요. 제가 엑스식스도 타봤고 이 GLE 쿠페도 타봤지만 솔직히 뒷좌석 딱 타면은 어우, 어우, 어, 힘들어. 아우, 요게, 아, 막 헤드룸도 좀 좁고 이런 거 사실 있거든요.
와, 덥다 더워. 아, 와, 진짜 막, 아, 손수건 하나 갖고 다니지. 와, 이거 수건, 이거 휴지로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야, 진짜 덥습니다. 올여름 어떻게 버텨야 될지 힘든데 그래도 이런 좋은 차 한번 타보니까 기분은 좋습니다. 근데 이왕 GLE 육십삼 body kit 넣어줄 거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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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머플러 팁 요것도 조금 육십삼처럼 딱 사각 넣어줘야 했었는데, 아, 요거는 일반 오십삼 넣어준 거는 조금 아쉽긴 하네요. 자, 페리가 되면서 헤드라이트 디자인 바뀌고 범퍼 이 body kit 디자인도 바뀌어서 너무나 스포티해 보이는 GLE 오십삼인데, 자, 요게 차량가가 아주 비쌉니다. 근데 할인은 어떻다? 할인도 많지가 않다. 왜냐? 에디션이라서 그렇다. 요거 좀 할인이 천 초반대 정도밖에 안 되지만 그래도 요 에디션 찾으신다면은 제가 좀 더 받아보겠고요. 아니면 일반 GLE 오십삼 쿠페를 원하신다. 그럼 제가 더더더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자, GLE 오십삼 쿠페 리스 또는 장기렌트 저 리스왕 김 팀장님 차입치니까 바로 연락 주세요.